기관지 폐포암, 폐 제자리암, 이게 암보험금에서 왜 문제가 될까요? 과거에는 기관지 폐포암이라는 용어를 썼지만 지금은 폐 제자리암, 최소침윤 선암으로 세분화됩니다. 문제는 보험금입니다. 보험사는 침윤이 없거나 미세하다고 일반암이 아니다 주장합니다. 하지만 약관은 조직학적 암 진단을 기준으로 보기 때문에 조직검사 결과만 있다면 일반암 보험금 청구가 가능합니다. 실제 분쟁 사례에서도 일반암으로 인정된 판결이 많습니다. 핵심은 병리보고서, 조직검사 소견, 그리고 보험약관 해석입니다. 기관지 폐포암 폐 제자리암으로 보험금 고민되시나요? 전문가 상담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소액의 보험금만 지급받으셨나요? 절대 포기하지 말고 한상훈 손해사정사와 함께 보험회사에 대응해보세요. 보상의 길이 열립니다.